분당 순보상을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플리카가 이천이백 정도의 보상을 가지고 가고 퍼시픽 이천팔백 정도 보상을 가지고 가거든요. 백 분 정도 되는 시간에 이십일만 이천사백을 한 사람당 가져가는 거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브로 인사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지티에이를 구매하고 나면 사고 싶은 것들, 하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죠. 단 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돈이 없다는 겁니다. 거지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인터넷이나 유튜브에다가 지티에이 온라인 돈 버는 방법, 돈 빨리 벌기, 돈 순식간에 벌기, 부자 되기, 로또 맞기, 그런 식으로 검색을 많이 해보셨을 건데, 보통 인터넷에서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제가 봤었을 때는 진짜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어렵거나 복잡하거나 기간 한정이거나 그럴듯하게 돈이 많이 벌리는 것 같이 막 뭐 십오 분 투자에 삼만 원 버는 법, 뭐 십오 분 투자에 뭐 오만 원 버는 법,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와 있는데, 이제 오 년차 고인물인 어떤 투브로의 기준으로 봤었을 때 사실 초보자분들이 하기에 제일 좋은 어떤 돈벌이 수단은 오늘 보여드릴 플리카 노가다입니다. 그 이유가 뭔지 우선 분석을 통해서 한번 살펴본 후에 플리카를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구독하자. 네, 여러분 여기 표를 한번 간단하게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 보시면 위에가 플리카고 아래가 퍼시픽인데, 보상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십사만 삼천칠백오십, 준비비용 만 천 원 정도 하고 백이십오만 정도 하고 준비비용이 십만 원인 걸 감안했었을 때 순보상은 십사만 이천칠백오십, 백십오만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인원이 두 명이고 네 명이잖아요. 중요한 게 플레이 타임이에요. 플레이 타임. 플리카는 변수가 거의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이내로 클리어가 가능하고, 퍼시픽은 보통 그냥 초보자라고 봤었을 때 사실 두 시간 가까이 넘게 걸리기도 하지만 진짜 빠른 고수들이라면 한, 한 이십, 한 시간 이십 분에서 한 시간 반이 걸리니까 한 시간 사십 분 정도를 잡고 봤었을 때 분당 순보상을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순보상에서 인원으로 나누고 플레이 타임으로 나눠 봤었을 때 플리카가 이천이백 정도의 보상을 가지고 가고 퍼시픽 이천팔백 정도 보상을 가지고 가거든요. 플리카를 퍼시픽 정도 시간으로 한다고 봤었을 때를 가져가면 백 분 정도 되는 시간에 이십일만 이천사백을 한 사람당 가져가는 거나 사실 한 칠만 오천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 것과 그래도 구습격 중에서 난이도가 제일 어려운 미션이잖아요. 물론 뭐 탈옥이 사실 더 어렵긴 한데 그냥 초보자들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인원을 생각보다 모으기가 힘들어요. 뭐 카페나 그런 거에 가입하셔서 활동하시는 분들이야 네 명 모으는 거 어떻게 보면 쉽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퍼시픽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네 명을 구하셔서 하시면 되시고, 친구가 없다 혹은 뭐 친구가 한 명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플리카를 퍼시픽 하시는 시간만큼 하셔도 어떻게 보면 시간당 변수와 난이도와 따져봤었을 때 플리카도 짭짤하다, 더 낫다라는 건 아니지만 플리카도 충분히 짭짤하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게 팩트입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습격을 한번 예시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조알.
자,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것처럼 플리카는 삼십 분 동안 미션 완료가 가능하고요. 특별한 어떤 뭐 스킬이나 그런 게 필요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유저가 플리카를 했고, 그래서 사실 사람 구하기도 되게 쉬워요. 제가 랜덤 플레이어랑 삼십 분 이내로 깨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방법대로 하면 여러분 또한 삼십 분 이내로 마무리가 가능하거든요. 플리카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간을 재어볼게요. 자, 여러분, 우연찮게 레벨 십오에 완전 쪼렙인 플레이를 제가 지금 받았거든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인사, Hi. 대답이 없네요. 시작합니다. <laughs> Go! 오, 그래, 리키. 아, 폰 게임 하는데 씨, 누가 이거 방해하는 거야? 어? 자, 요거 스킵 해주고요. 어, 어디서 총을 이렇게 맞고 <laughs> 리키. 어? 공개 세션에서 연락 시달리다 왔나 보네요. 빠르게 핸들을 잡아주고요.
Take us to the police. I mean, you're kind of a cerebral crew because...
은행으로 가고 있습니다.
Uh, okay, well, how about we just get there and see where we're at?
운전하는 거는 뭐 다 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죠? 뭐 요거에 따라서 뭐 시간이 더 걸리진 않으니까 이렇게 스근하게 플리카 은행까지 가줍니다.
I've patched into their security feed on my cell. Take a look. Your seat. I've sent it to your phone.
뭐 첫 번째 미션은 요렇게 왔다가 다시 돌아가면 뭐 끝입니다.
Take it and keep your hands steady. Maybe the what's that?
할 게 없어요, 그죠?
Yeah, plus all the equipment we spoke about.
리키가 생각보다 퍼즐을 잘 풀어주고 나서 욕을 하고 있네요.
I'll be over to collect it with, uh, those people. Yeah.
<laughs> 칭찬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Okay, see you soon.
Good job 리키.
She's loading the hardware into the...
Be caught with our pants down and a hard on out to
알타가 좋은 이유가 이렇게 가깝습니다.
These are professionals.
money.
어, 리키 운전시켜도 되겠는데? 구루마 작업으로 갑니다. 여러분, 구루마 작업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방탄 구루마가 있으면 제일 좋지만 없으신 분들은 제 영상에 있는 것처럼 방탄 성능이 있다고 설명드렸던 카보니자르를 가지고 한번 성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가자! 카보니자르 타고 리키 같이 가! 리키 타! 뭐 자기가 알아서 잘 하겠죠? 그냥 제가 혼자 쓸겠습니다. 리키가 안 죽기를 그냥 바랍니다. 오기 전에 그냥 끝내면 되죠.
Done. And oh yeah, we don't want anyone looking for you, so...
굳이 이렇게 다 안 죽여도 사실 되죠. 오, 리키 좋아. 리키가 직접 또 차를 끄네요. 여러분, 제 에너지 보십시오. 하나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바로 카보니자르의 위력입니다. 방탄 스포츠카 카보니자르. 이제 끝났죠?
Bridge near the factory.
두 번째 미션도 끝났습니다. 제가 이십 분쯤에 시작을 해서 십오 분 만에 지금 준비 작업을 다 완료했네요. 이것도 완전 쪼렙 랜덤 플레이입니다, 여러분. 누군지도 몰라요, 저는 얘가. 자, 이렇게 쉽습니다. 준비 작업을 십오 분 안에 끝냈습니다. 이제 피날레만 남았네요. 그죠? 오케이, 일단 세션이 갈렸네요. 초대를 기다리지 마세요, 여러분. 알타는 아파트가 가깝잖아요. 그래서 알타까지 그냥 가서 바로 시작을 해버리는 게 초대를 기다리는 것보다 빠릅니다. 보통 이렇게 그냥 랜덤 플레이어들을 부려먹고 피날레는 독차지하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뉴비들에게 피날레를 다 몰아서 거의 주거든요. 저는 이거 말고도 돈 벌 수단이 이미 많은 플레이어니까 리키를 초대하겠습니다. 기다리면 오겠죠. 안 오면 어쩔 수 없고요.
리키가 똑똑하게 레벨 일이 업로드돼서 접속을 하고 있네요. 제가 운전사를 하고, 자, 갑니다. 김양 월등한 외모입니다, 여러분. 공개 세션에서 이런 사람 못 만나봤죠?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라렌 피원을 타고 리키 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입니다, 여러분. 드리프트 한번 쏴주고 갑니다. 자, 가자 리키. 부탁 끝내자. 자, 갑니다. 리키가 잘해주길 바라면서, 저도 그 플리카 피날레를 엘리트로 해봤거든요. 하면 좋지만 지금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연석 밟기나 뭐 이런 복잡한 거 다 걸러내고 담백하게 깔끔하게 그냥 정석 그대로 무식하게 돈을 제일 많이 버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심플하게 하겠습니다. 심플하게. 자, 이렇게 해주고 핸들 미리 꺾어주고, 저는 여기서 안 꺾어요. 한 번 더 갑니다. 요 사이로 들어가주면 조금 더 빠릅니다. 이 친구가 빨리 해주기를 바라고 바랄 뿐입니다. 어? 오! 끝났다! 퍼즐 작업도 바로 끝냈네요. 자, 와, 리키 좋아! 리키 좋아! <laughs> 이렇게 구루마를 안쪽으로 잡아넣는 그런 뭐 엘리트 방법이 있긴 한데 오늘은 그냥 심플하게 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알피지가 없다는 가정하에 하면 쏴주면 됩니다. 이것도 뭐 어렵진 않잖아요. 지금 니키가 초보자답게 드릴을 많이 부셔먹고 있죠. 괜찮습니다. 아직 습격 시작한 지 이십이 분밖에 안 지났어요. 삼십 분 안 됐습니다. 오, 오, 리키 나름, 나름 선방했고요. 자, 여러분 여기서는 좀 잘 보셔야 돼요. 저도 처음 할 때는 당황을 해서 막 저 산 위로 막 올라가서 <laughs> 도망가고 했었었는데, 뭐 인터넷 찾아보시면 플리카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워낙 잘 나와 있으니까 다들 좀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초보 유저분들에게 보여드린 거니까 왼쪽으로 이렇게 스근하게 빠져나가면 되고요. 한 번 더 왼쪽으로 스근하게 빠져나가면 됩니다. 여기서 차가 약간 흔들릴 수 있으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속도를 살짝 줄여서 이렇게 또 그냥 쓱 스근하게 빠져나가 주시면 되고요. 길을 열어주면 이쪽으로 또 스근하게 이렇게 나가주면 되고, 아니면 그냥 박아도 돼요. 저기서는 저는 그냥 보통 박습니다. 자, 저 앞에 헬리콥터가 있죠. 스근하게 가주면 여러분 아직 이십오 분도 안 됐습니다. 랜덤 플레이어와 한지가 붙이면 끝! 자, 지금까지 이십사 분 걸렸습니다. 이십사 분.
십오 레벨에 레벨이 굉장히 낮은 것을 감안했었을 때 이십오 분 만에 피날레까지 끝이 났어요. 그렇게 되면 두 시간 정도 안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는 할 수 있고, 물론 레벨이 되시고 실력이 되시는 분들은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레벨이 낮으시고 잘 모르시고 뭐 수많은 변수들 때문에 시간을 오히려 낭비하실 바에는 연락책임 뭐 이런 것도 막 기다리지 마시고요. 복잡하게 뭐 십오 분을 기다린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단순한 방법으로 가성비가 좋은 플리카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플리카 요거 한번 하고 나면 쿨타임 있잖아요. 이게 현실 시간으로 사십팔 분의 쿨타임이 있거든요. 게임을 껐다가 다시 키면 쿨타임이 없이 플레이가 가능을 하세요. 그래서 친구 만약에 두 분이서 같이 하신다 하면 한 분이 나가셨다가 들어오시고 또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거의 시간 낭비 없이 가성비가 좋은 플리카 노가다를, 플리카 뺑뺑이를 돌릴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레벨 십이 이상만 되시면 플리카를 시작을 해서 제가 방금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시면 충분히 플리카는 여러분에게 훌륭한 돈벌이 수단이 될 것이라고 투브로는 확신합니다. 뭐 수많은 돈 잘 버는 방법 영상들을 참고하시고 요 방법도 오 년간 예구로 구매를 해서 즐긴 투브로가 생각했었을 때 가장 초보자분들에게 난이도, 변수, 보상, 시간 이 모든 것을 다 종합적으로 봤었을 때는 가장 좋은 돈벌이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추천을 드렸고요. 뭐 이거보다 나는 다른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방법으로 돈을 버시면 됩니다. 저는 순수하게 퓨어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를 소개시켜 드린 거니까 요걸 참고하셔서 다들 부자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 편에는 중급 레벨 분들이 돈을 쉽게 버는 방법에 대해서 팩트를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